산불 시즌에 산불 헬기를 43번을 쓰신 것, 저는 그거는 조금 공적 마인드에서 잘못이 있으셨다고 생각해요. 국민의힘에서는 이재명 대표를 전과 4범 후보라고 강력하게 공격해왔죠. 전과의 수자로 말씀드리면 오히려 지금 이재명 대표의 확정된 전과 수자보다 김 후보님의 수자가 더 많지 않습니까?
저는 벌금 조금 낸 거 이런 걸 가지고
폭행 치상 사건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또 벤처 및 스타트업에 대한 과감한 투자 공약으로 내세우셨습니다. 저 AI 잘 모르시죠?
지도자가 된다면
이 AI에 대해서 어느 방향으로 발전할지 알아야 된다. 이런 말씀.
춘향전은 춘향이 따먹으려는 얘기다. 여성 최고위원에게 여자는 밤에만 쓰는 것.
꼭 그래 물으니까 깐죽된다는 말이.
대통령 선거가 애들 장난입니까? 정치를 그렇게 생각하니까 월급만 축내고 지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또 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 같은데 이 기회에 제대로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가족 맞는 모양이네.